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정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저 진짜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해드릴까 진짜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조금 감사 인사가, 여러분에게 드리는 그 감사 인사가 조금 늦었습니다. 죄송해요. 근데 일단 감사한 게 더 커요. 뭐냐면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을지도 모르겠지만 바로 구독자 1000명이 넘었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다들 여러분 덕분입니다. 어떻게 감사 인사를 올려야 될지, 다른 분들은 어떻게 올릴지, 그냥 계속 진짜 고민만 진짜 많이 했어요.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, 제가 그렇게 말을 엄청 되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면 이 감사한 마음을 오롯이 전할 수 있을까 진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차라리 이렇게 고민할 시간에 그냥 영상을 빨리 찍어서 감사한 마음을 빨리 보여드리는 게 더 낫겠다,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, 저 믿고 그래도 구독자 0명일 때부터 저 믿고 계속 따라와 주시면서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항상 지켜봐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감사해요. <laughs> 다 여기까지 온 거는 여러분 덕분입니다. 저는 구독자 한 명 한 명 한 명 다 진짜 소중하고 귀중하거든요. 제가 이렇게 구독자가 점점 커가면 커갈수록 초심 잃지 않고요. 제가 이런, 뭐라 해야 될까. 항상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항상 이렇게 노트에다 다 적어 놓거든요. 구독자분들에게 이번에는 어떤 걸 알려드릴까 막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, 어쨌든 이렇게 항상 컨텐츠 생각하고 있으니깐요. 끝까지 여러분 응원해주시면 정말 정말 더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2022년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, 새해가 밝은 만큼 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Happy New Year! 진짜로 2021년이 아쉬움도 굉장히 후회감도 많이 남는 그런 한 해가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 아쉬움마저 뒤로 하고 우리 호랑이의 해처럼 호랑이처럼 성큼성큼 이렇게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사랑합니다. 정말 감사하고요. 근데 이 구독자 1000명일 때도 뭐 이벤트 같은 걸 하나요? 뭐 이벤트를 막 Q&A 같은 거 이런 걸 하나? <laughs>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근데 많으시려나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하신다고 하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Q&A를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아니다, 조금 기다렸다가 다음 구독자 뭐 기념일 때 그때 Q&A 하자라고 하시면 그때 Q&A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뭐 저에 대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니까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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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해요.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<laughs> 그럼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예.